네, 안녕하세요. 한때미대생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갤럭시 버즈를 구입하니까 5,000원으로 케이스 하나를 구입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구입해본 갤럭시 버즈 링케이스, 갤럭시 버즈 링케이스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Made in Korea에서 제작된 제품이고요. 판매원은 알머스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. 원래는 이 링케이스 말고 그 아이언맨 케이스죠. 마블 케이스를 사려고 그랬는데, 네, 마블 케이스를 구매하고 배송되기 전에 그 스파이더맨 케이스라고 그러죠. 스파이더맨 케이스를 받아보신 분들 리뷰를 좀 보니까 굉장히 좀 품질이 안 좋다 그래서 취소하고 이 제품으로 샀습니다. 요 링 케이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래쪽에 여기 이영지 하나가 있고요. 보이시나요? 여기 아래쪽에 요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이 옆쪽에 스티커가 두 개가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요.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. 아래쪽 뜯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래쪽을 뜯어서 이렇게 이제 열어주시고요. 안쪽에 이렇게 꺼내니까, 안쪽에 꺼내면은 그냥 이거 달랑 하나 들어가 있네요. 달랑. 네, 뭐 아무것도 없고 보증서가 하나 있네요. 보증서 한번 보면, 네, 하단에 케이스를 장착하고 이 상단 케이스 스티커 이영지를 제거해 준 다음에 상단 케이스 앞부분부터 cradle에 맞춰 끼워주고 뒷부분 스티커가 잘 붙도록 3회 정도 꾹꾹 눌러줍니다. 이렇게 써있네요. 유저 가이드. 아래쪽은 끼워지는 형식 같고요. 위쪽은 양면 테이프로 붙여지는 그런 방식 같습니다. 한번 열어보면요. 네. 요렇게 생긴, 제가 산 거는 위에는 옐로우고 아래는 좀 네이비 색상, 네, 요렇게 생긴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요. 자세히 보니까 뭐 별건 없고 Design any mode in Korea 라고 써 있고요. Manufactured Korea 라고 써 있네요. 여기 구멍이 이렇게 있네요. 불빛 들어오라고. 특별한 건 없고 여기 링 끼우는 부분, 네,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요거 보시면, 상단 거 보시면 요게 이제 양면 테이프 이영지 같고요. 여기가 이제 걸리는 부분이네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여기 이렇게 언덕이 있습니다. 턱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턱. 이 턱으로 이제 뒷면을 끼고 요 앞면은 이 스티커로 붙이는 그런 형식 같습니다. 이렇게 버즈 케이스라고 써 있네요. 여기도 별 심플하게 별다를 건 없는 거고요. 버즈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버즈 들어주시고요.
먼저 아랫부분부터 끼우라고 했으니까 아랫부분, 이 열리는 부분이 뒤쪽을 가게 이렇게 맞춰보고 그대로, 예. 여기 구멍이 그래도 거의 맞는 수준이네요. 보시면 정확하게는 안 맞네요. 정확하게는 안 맞고 약간 좀 치우쳐서 들어오는데 불빛을 보면 네, 요 정도로 껴있네요. 요 정도로 돼 있는 구멍이 전면에 뚫려져 있고요. 살짝 안 맞죠? 네, 살짝 안 맞고요. 네, 상단을 붙여보겠습니다. 상단은 요 이형제 스티커를 떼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습니다. 여기 손잡이, 요 이형제 스티커 이렇게 떼주시고 뒷부분부터 끼라는데 이쪽이 앞부분입니다. 이 턱 있는 부분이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 턱 있는 부분이 앞부분이고요. 요 스티커 있는 부분이 뒷부분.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턱 있는 부분부터 살짝 이렇게 껴서 뒷부분까지 이렇게 꾹 꾹 눌러주는 형식입니다. 네. 붙이니까 요렇게, 여기 이렇게 턱이 걸리네요. 여기 손잡이 부분에 턱이 이렇게 걸려서 꽤 견고하게 달라붙어 있고요. 아랫부분도 요렇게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요렇게 유격 같은 거는 없이 잘 붙는 것 같고요. 이 전면 LED가 약간 안 맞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요렇게 전면 LED가 살짝 살짝 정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치우쳐 있고요. 뒷면 보시면 요렇게 약간 조금 흉하긴 하네요. 여기까지도 돼 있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약간 여기 아쉽고요. 요런 데 보시면은 약간 도색이 잘못된 부분들이 여기 눈에 띄죠. 네. 여기 이제 뭐 이음새 같은데 도색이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고요. 다시 보니까 도색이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고 제조 공정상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만져보시면 여기 이제 미묘하게 턱 같은 게 느껴지고요. 여기는 이제 조금 튀어나와 있는, 여기 조금 튀어나와 있는 이런 상태고요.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도색 같은 거는 굉장히 좀 잘 된 편인 것 같고요. 네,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, 측면은 요렇게, 측면은 요렇게, 네, 정면은 요렇게, 측면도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, 아래에서 보면 이런 느낌. 부착한 느낌은 굉장히 좀 견고하게 유격 없이 달라붙어서 좋고요. 이 양면 테이프가 잘 떨어질 것 같아서 굉장히 걱정했는데 지금 제가 몇 번 닫았다 열었다 해보고 여기만 이렇게 살짝 또 들어봤는데 그런 거 없이 견고하게 잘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홀 같은 부분이 굉장히 넓게 파여 있어서 뭐 어떤 케이블을 넣어도 잘 될 것 같고요. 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부분도 굉장히 좀 견고하게 요렇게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. 아, 이 부분이 저는 왜 여기 이게 케이스를 안 덮어놨나 했는데 이걸 이제 열면 요게 이제 딱 맞습니다. 여기 딱 맞게끔 굉장히 좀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. 요렇게 이제 됐고, 색깔은 요렇게 좀 귀엽네요. 보다 보니까 요렇게 생겼고요. 네. 제가 지금 갤럭시 버즈 링케이스 한 5분 정도 써본 링케이스의 마감이나 유격이나 뭐 도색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5,000원 치고는 상당히 괜찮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특별할 건 없는 갤럭시 버즈 케이스인데 그나마 요거는 조금 만족도가 높네요. 제가 봤을 때는 마블 케이스 마감이 굉장히 안 좋다는 소리를 듣고 실제로도 저는 한번 봤는데 그 케이스보다는 요 링 케이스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지인분들께 본 케이스 갤럭시 버즈 케이스는 총 3개인데요. 하나는 요 케이스 링 케이스 하나고, 두 번째는 에그 케이스라고 있습니다. 에그 케이스는 요 부분이 없는 이게 통 민자인 요 부분 같이 이게 완전히 감싸는 에그 케이스가 있고요. 세 번째로는 파우치 케이스라고 진짜 완전히 좀 약간 두꺼운 파우치 케이스인데요. 제가 3개 다 봐본 결과 에그 케이스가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좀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링 케이스고, 파우치 케이스는 제가 한번 봤더니 저는 사고 싶지 않게 생겨서 요거 샀는데, 그래도 요 색깔이나 이 투톤 느낌이 굉장히 좀 좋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갤럭시 버즈 케이스를 구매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제가 구입한 링 케이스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갤럭시 버즈 링케이스 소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한때미대생이었습니다.